예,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아니, 네. 안녕하세요. 배고파요. <웃음> 자기소개? <웃음> 예, 아, 뭐, 아, 그냥 이, 이름 정도 뭐. 아, 저는 이 엘린이고요. 엘린? 네. 저는 타시고 오시면 좋겠습 저를 제외한. <laughs> <나> 못살아지는 <살았. 웃음> 같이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. 아유, 아이프 네. 뭐, 그 정도. 약간 귀엽게. 예, 귀여울 수 <laughs> 있어요. 저런 <그런 건> 뭐, <웃음> 아직까지. <laughs> 뭐하고 싶으신데요? 뭐하고 싶으신데요? 뭐든지 말씀하세요. 숨겨시다 <laughs> <laughs> 진짜 엘리시 정말 매너가 있더라요자 <laughs> <저>, 다음 선수. <순서>. 저희 <laughs> 네, 타야 되니까. 저는 근데 오빠의 목소리랑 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미성인 어. 목소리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.